박수 쳐야 돼. 아니, 같이.
그냥 내 섞어놨어.
안녕하세요, 아론스 패밀리입니다.
저기요. 휴대폰 보고 있을 때 인사는 안 되잖아요.
<laughs> 저희는 퍼스에 와 있습니다. 이건 뭐 그레이스가 원래 이걸 찍으려고 했는데 안 그래도 댓글로 왜 호주로 넘어가게 됐는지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이 계셔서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왜 우리가 왜 호주로 넘어가기로 했지?
아, 이유는 많잖아.
음. 오우 씨, 깜짝이야. 어우, 나 이 거미줄, 거민 줄 알았는데 루비였어. 죄송해요. 강아지, 저희 강아지가.
어, 호주로 넘어온 이유는 삶의 질?
맞아, 삶의 질.
첫 번째로 날씨.
날씨.
날씨 때문에.
Just speaking English.
Should I speak in English?
<laughs>
We wanted to move to Australia was because of the weather.
음.
The weather in Australia is very good.
음.
And these days, the weather in Korea is not very good.
Yeah, but it's not this day. Just from 아, 이게 <laughs> 언- 언제부턴가 황사나 이런 미세먼지나 이게 너무 심해져서 진짜 뭐 마스크 안 끼면 생활하기 힘들 정도?
You speak Korean. 음. 음.
그래서 그게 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날씨적인 요인도.
그리고 저희는 추운 날씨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자꾸 아파.
아파요.
둘 다 아파가지고 개개거려서 추운 날씨에는 어울리지 않습니다. 둘 다.
좀 따뜻한 나라로 이사 오고 싶었죠. 호주는 따뜻하니까 좋죠.
음.
두 번째는 건강?
건강.
건강 때문에?
음.
물론 제가 한국에서 아파봐서 알지만 한국의 의료 시스템이 너무 잘 되어 있어요.
맞아.
저거는 호주가 따라갈 수는 없죠.
맞아.
뭐 제가 조금만 아파도 그냥 바로 의사 선생님 보러 갈 수 있다는 거 너무 좋잖아요.
음, 맞아. 그거 너무 좋지.
그거는 그거지만 일단 기본적인 건강 베이스는 한국에 있으면 조금 또 아픈 편인 것 같아요.
한국에 있으면 더 아픈 것 같다. 여러 가지 요인으로 인해.
어.
참고로 저의 회사 생활할 때 어, 휴가 십오 일을 전부 다 그레이스 병원 가는데 썼습니다. 근데 이상하게 하- 호주에 오자마자 아픈 게 많이 나아졌지.
음. 어, 아프진 않아요.
그러니까 스트레스도 있는 것 같아요, 한국에서 살 때.
스트레스도 그렇지만 한국의 최고의 단점이자 장점은 음식이죠. <laughs> 너무 맛있는데 너무 많이 먹게 되고 너무 자극적이야.
아, 너무 좋지.
아, 너무 맛있잖아. 근데 많이 먹으면 짜고 맵고 기름 많은 거 많으니까 그거 저한테 안 좋아서 그것 때문에도 건강이 안, 좋, 안 좋아지지 않았을까.
벌써 그립다. 음, 맞아. 음, 호주에서는 조금 덜 먹으려고, 건강하게 먹으려고 노력 중입니다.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게 한국의 장점이잖아.
음.
맛있는 거 많이 먹을 수 있고 언제든지 언제든지 먹을 수 있는데 <laughs> 단점이기도 하지.
단, 단점이기도 하지.
건강에 안 좋으니까.
그 세 번째는 내가 할까?
음. 어, 네가?
음. 세 번째는 이제 뭐 환경, 미래와 환경에 대한, 환경에 대한 문제인데, 아까 첫 번째 얘기했던 그런 뭐 공기 그런 것도 있는데, 그것보다는 이제 저희 윗집의 애기들도 그렇고, 옛날에 한국에 살 때 우리 윗집에 애기 있었잖아.
응, 응,
걔네들도 그렇고, 저희 이제 누나네도 십팔 층에서 일 층으로 이사를 갔어요. 애기들 뛰게 하려고.
응,
근데 저희 예전에 살던 집 위층에도 애기들이 너무 많이 뛰는데 볼 때마다 이제 저희한테 죄송하다고 하더라고요. 애기 뛰어서.
응, 응, 응,
근데 애는 당연히 뛰어야 되는 건데 못 뛰게 하는 것도 너무 내가 보기에도 너무 스트레스. 막상 근데 또 들으면 짜증나긴 해. 쿵쾅거리고 나도 쉬고 싶은데.
응.
근데 그런 게 너무 안쓰러워서 나도 나중에 애기를 키우게 되면 나는 저렇게 층간소음 있는 데서 눈치 보면서 키우고 싶지 않, 않더라고.
그치.
음.
나도 요즘 막 집에서 걸으면서 아, 조용히 걸어야지 생각하는데 막 지하에 누가 없잖아.
음. 음.
그것도 깨달아.
음.
너무 힘들었어. 정신적으로 내 집에서 눈치 보면서 살고 싶지 않아.
맞아. 그게 저는 제일 크다고 생각했어요. 그 제 아이에게는 조금 더 자유로운 환경과 아름다운 환경과 이런 거를 조금 더 많이 보여주고 싶어서 이쪽으로 오기로 선택을 했고, 그 네 번째, 음, 제가 한국에 있을 때 화학과를 졸업을 했는데 여기 와가지고 뭐 예전에 영상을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원래 상담사로 조금 활동을 해보고 싶었는데 그게 실질적으로 내가 영어를 원어민으로만큼 잘하진 않으니까 힘들 것 같아서 화학과를 살려서 이제 그레이스 아버지가 저희 장인어른이 일단 그 광산에서 일을 하시기 때문에, 이 광산에 이렇게 일하시는 건 아니고요.
음, 음. 대학교, 음, 음, 음.
그냥 뭐 총괄 책임자 이런 건데, 거기서 화학자?
<laughs>
화학 기술자를 많이 필요로 해요.
음,
그래서 여기서 Advanced Diploma라는 준석사 과정을 공부를 일 년 정도만 하면 충분히 거기서 높은 연봉 받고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한테는 공부를 할 수 있는 기회나 어 그리고 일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더 풍족한 것 같아요, 퍼스는.
음, 음. 따지고 보면 두 가지의 이유 때문이죠.
음.
첫 번째는 오빠가 호주 와서 공부할 수 있는 기회.
음.
지금 이 나이에 한국에서 공부하면 좀 눈치 보이잖아.
눈치도 보이고 알바도 안 구해져요. 저 이번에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알바도 안 구해지더라고. 세상에 막 사무직을 사, 오 년 했고 화학과를 졸업했는데 왜 편의점 알바를 하려고 하세요? 왜 카페 알바? 잠깐 알바를 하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안 되더라고요.
참, 참고로 서른네 살이잖아요.
음, 안 돼, 안 돼. 서른네 살이면 한국에서는 너무 늦은 나이고 아무것도 못해. 뭐 기회조차도 없어.
말도 안 되잖아.
어.
아직 젊은데.
그래서 이제 그거에 좀, 좀 많이 충격을 받았죠. 물론 서울이라 그래.
아, 맞아.
서울의 자원들이, 사람들이 많이 넘쳐나기 때문에 그런 건 인정은 하지만,
어, 맞아. 지금은 호주 와서 사람들이 부족하니까 대학교에 들어가도 상관없고 환영, 환영이지.
어, 여긴 사람이 없어요. 음.
대학교에 들어가도 상관없고 이제 두 번째는 나도 나도 이 이유 때문에 오긴 했지만 일자리.
음. 음. 음.
일자리가 많고 좋은 일자리가 많고 기회가 엄청 많고 그리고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많아.
음. 음. 그레이스가 그 전에 여기 오기 전에는 조금 조심스러워서 말을 못했는데 공무원으로 서호주에 취업을 해서 넘어온 거였거든요.
음,
그래서 뭐 진짜 뭐 우리 목표 중에 하나지만 만약에 뭐 호주 대사로 한국에 다시 잠깐 들어간다, 나중에 십 년, 이십 년 뒤에 그러면 애들이랑 다시 짐 싸갖고 한국에 들어갈 생각은 있습니다.
음. 맞아, 맞아. 이, 지금 당장 우리 삶에 맞는 나라는 호주다.
음.
다음 계획은 이사 가는 거지.
아, 맞네. 다음에 이사 갈 때, 이사 다다음 주에 가니까 다다음 주에 이사 갈 때 다시 찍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이사. 응,
다 저희 바로 이제 장인 장모님 집 옆옆 집으로 이사를 가거든요. 이 년 동안 있어야 될 집인데 그거 재밌을 것 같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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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그 집에 살면서도.
그거 재밌겠지.
그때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응.
바이. 지금 저희가 앞에 있는 view가 이래요. 저희 아침마다 산책 다니는 곳인데,
예. 이번에 옆에서 되게 얌전히 그냥 구경하고 있었어.
아이고,
그래서 그 윈드 터바인 많이 만들려고.
왜, 왜?
거미줄.
<laughs> 아, 그리고 여기 동식물이 너무 큽니다. 어, 한국에 있는, 한국 군대에 있는 동식물들보다 한 일 점 오 배 더 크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두 배에서 일 점 오 배?
미안. 벌레가 많아서.
인사드려, 안녕. 네, 안녕. 띠띠.